자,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그리고 써멀 한 번만 더 할게요. 써멀의 가방 중에서 용암 가방이 있어요. 빈 책 가방이라고 지금 번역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돌털이나 가죽이 필요한데, 가죽을 지금 잠깐만, 가죽, 아이 진짜 또 가죽이야 이건 또. redstone 화로에서 썩은 살점을 구우면 가죽이 되네요. redstone 화로 만듭시다. 벽돌? 벽돌이면은 점토일 텐데, 점토를 제가 지난번에 잔뜩 조달해 놨던 걸로 기억합니다. 잔뜩은 아니구나. 일단 구워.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 다음에 구리 톱니바퀴 넣고 redstone 수용 코일. 이거 꽉 차가지고 하나만 뺍시다. 전기 확 충전. 여기다가 아까 좀비 고기를 구우라고 했죠. 좀비 고기가 3세트 있네. 가죽이 일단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다시 아까 만들려고 했던 거, 빈 책가방이던데 아까 이름이. cobblestone이랑 용암 양동이, 양동이 여기 있고 용암 여기 있고 cobblestone, 가죽. 됐습니다. 이건 완전은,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맞나? 자동 수집? 자동 수집 사용. 이거 설정 어떻게 하더라? 아, 여기 있다. 아, 맞구나. 허용 항목만 해놓고 여기다가 뭘 할 거냐면요. 아니다. 아, 잠깐만.
어차피 엔더 갈면 나오니까 이건 나중에 갑시다. 이거는 원래 이거 뭐 하려고 했던 거냐면요. 이게 자동으로 아이템을 버려줘요. 자동 쓰레기통이에요. 그래가지고 저걸로 엔더월드를 지금 박살내러 갈 거거든요. 박살내면서 생기는 잔여물들을 싹 버릴 쓰레기통으로 그냥 직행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면 그걸 갈면은 이거 되잖아요. 그래서 아니면은 망치로 애초에 그냥 망치를 들고 가자. 응? 아니다. 일단 진행합시다. 망치는 지금 내고도 보완이 안 되니까 그냥 가져와서 생각. 여기가 아닌데? 내가 여기를 왜 오냐? 여기가 아니라 여기. 어떻게 할 거냐면요. 그래서 그냥 쭉 해. 그러면 겁나 배고파져. 그리고 인벤토리가 벌써 저렇게 꽉 차기 때문에 쑥 집어넣어주고 다시. 아까 말했다시피 이 곡괭이 내구도는 무제한입니다. 잠시만요. 봅시다. 이 엔더월드를 줄이는 이유는 저 드라코늄을 찾는 이유도 분명히 있지만, 그보다 엔더월드가 좁으면은 엔더맨 스폰 지역이 한정돼요. 그래서 엔더맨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학살할 수 있어요. 좀 사과보다 더 많이 찾는 게 하나 필요하겠는데, 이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이걸 먹으면서 진행하냐. 됐고, 벌써 가방 하나 꽉 찼어. 어차피 그리고 엔더월드가 이것 말고도 더 있으니까 잠시만, 배고픈 상태도 되나? 안 되는구나.
엔더월드가 그 드래곤 잡고 나오면 가는 그 엔더시티 있잖아요. 거기도 있으니까 이 가방까지만 채우고 나머지는 다 버립시다. 딱 배고픔 허기가 차있는 만큼만 이걸 캐네요. 에픽 베이컨이라도 챙겨와야겠어. 드디어 두 번째 가방 다 찼어요. 노래가 참 EDM스럽네. 돌아가서 왜 돌아오면 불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방들 좀 넣어놓고 엔드스톤을 저기다 넣읍시다. 일단은 빼긴 빼야 되는데 빼고 이렇게 그 다음에 돌 다시 넣고 검정색 가방 다 소비했어요. 상당히 모였어. 자, 이제 망치 들고 갑시다. 이거랑 이거랑 다이아 해가지고 아, 여기가 아니야. 여기. 이거 다 못 쓰겠는데? 그 전에 상자가 가득 찰 것 같단 말이죠. 다 쓰기 또 전에. 와, 이걸 벌써 다 썼어. 가방 벌써 다 채웠는데? 돌아가야겠다. 이렇게 이쯤 되면은 그냥 저거를 창고가 아니라 서랍으로 써야겠어. 어떤 서랍이냐면 저 위에 있는 여기. 아, 실수했다. 아, 거의 다 캤는데. 하나 달고 얘 부수고 다가 넣은 다음에 이 정도 됐다. 부순 다음에 렌즈 갖다가 뜯어가지고 끄고 꺼낸 다음에 넣고 19개 모였고 쑥 집어넣은 다음에 어이씨, 아니야.
이거면은 평생 쓸 드라코늄은 다 구했어. 계속 해봅시다. 잠깐 뭘 불러가지고 이야기 좀 했어요. 이건 또 엔드 돌이네. 이야, 됐습니다. 이제 드라코늄 이제 진짜 실컷 만들어질 거예요. 이건 다 빼고 하나랑 서보, 강화 서보 하나랑 해가지고 얘만 지들끼리 이제 알아서 가져갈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드라코늄도 이제 무제한이겠다. 아니다, 무제한도 아니다. 아직은. 곡괭이. 이거 하나 챙겨서 웬 점토? 아, 아까 그거구나. 서보. 서보 좀 더 없나? 아까 그 대량으로 있던 서보 여기 있다. 싹 다 이제 강화로 바꿔. 많아 이제. 아니다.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얘가 조금 깐깐한 게 하나 있어. 왜냐면은 얘는 무조건 위에서 아래로만 넣어야 돼. 그 정도는 뭐 더 깐깐한 모드가 수없이 많기 때문에 그 정도는 그렇게 큰 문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현재 오니 일단은 그리고 그 다음에 용암 하나만 퍼놓자.
아, 아까 저거 조합으로 소모됐구나. 아, 소모는 안되고 여기 있구나. 끄고 봅시다. 이거 꽉 찼죠? 자, 파지고, 자, 이거를 어디다 넣을 거냐면 얘를 다시 일로 집어넣는. 그래서 하나만 이렇게 빼가지고 얘를 이걸 자리를 빼줘. 그 다음에 얘를 하나 더 한 다음에 여기다가 허용. 그러면 드라코늄 ingot이 지금 21개예요. 이따가 한번 작업 좀 하다가 봅시다. 하나, 8개. 좋아. ingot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자동화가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했어. 드라코늄도 이제 무제한이겠다. 하, 드라코늄이 무제한인 건 나 게임하면서 처음이네. 에드앱 2개 있군요. 2개 중에서 아니다. 마지막 영상은 여기서 끝납시다. 오늘 좀 솔직히 오늘 진도 상당히 많이 나갔어. 여기 드라코닉 자동화 공장, 여기 용암 발전기도 아까 만들었었고 가죽도 많이 모여있고요. 몬스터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돌고 갑시다. 자석도 있어가지고 아이템들이 다 자동으로 들어와요. 이따가 캔 돌, 애들 올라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아이템들이 줄줄줄 따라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버릴 거 좀 버리고 하면은 인벤이 정리가 돼요.
마지막 상자깡 두 개만 까고 끝냅시다. 쓰레기, 쓰레기. 자, 쓰레기 두 개. 드라코늄 무한정 만들고 있고. 좋았어. 자, 오늘은 어휴, 풀셋 만들었었지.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modpack 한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자, 이거 보면 이거 화면 캡처 하나 해가지고 이거 내가 그냥 그걸로 썸네일로 만들어야겠다. 캡처. 됐다. 끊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